안녕하십니까. 저 여기 또 손톱 날라갔습니다. <laughs> 오늘은 짜잔! 원도어 판에서 매우 유명한 이온님 키링을 샀습니다. 오! 저는 태산이 두 개를 다 구매를 했고요. 나는 얘는 생각보다 크네. 뚫렸. 이런 스티커랑 이따만한 키링. 진짜 이렇게 요게 제일 유명한 거. 요거. 그다음에 요거. 짜잔. 오, 이쁘다. <laughs> 이렇게 오늘 깡은 간단하게 끝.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등기 두 개랑 반택 하나 온 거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위치폼에서 구매한 스티커인데 이렇게 3개 약간 추가로 같이 주신 것 같고 제가 산 거는 이렇게입니다. 요거 열어볼게요. 얘도 제가 위치폼에서 구매한 건데 리오랑 태산이 핀버튼 구매한 거거든요. 이렇게. 다음. 이번에 또 프리코라를 약간 분철식으로 해서 받은 택배인데 이렇게 4장입니다. 요거는 약간 인화사진 같은 건데 잘 모르겠고 태산이 스티커 같이 넣으셨고 짜잔! 이게 그 하우 태산이 밈카드 그건데 제가 같이 넣으셨어요. 그냥 네. 그래서 오늘의 깡 끝! 안녕! 안녕하세요. 이렇게 왔는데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태산이 팬아트 스티커 2개. 이거는 오늘만 I love you 조각 스티커 구매한 건데 이거는 3착. 멤버들 다 있는 거랑 태산이. 이것도 성우 이거 아이디 카드랑 스티커랑 키링. 재현이랑 성우 나이스 가이 포카들.
아, 귀여워. 스티커랑 만니. 안녕. 안녕하십니까. 이게 뭐냐면 메루카리예요. 줄게요. 짜잔, 이렇게 있는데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아, 이게 친구 거다. 이게 친구 거. 왜 이렇게 내려갔냐? 이거. 태산이 and 이게 UMS 포카입니다. 이거. 응, 이것도 태산이 and 포카. Limit B인 걸로 알아요. 아닌가? <laughs> 더럽게 뜯는다 진짜. 포장. 이거는 그 일본콘 그 MD 콜라입니다. 두 개 일괄로. 이뻐! 너무 이뻐! 완전 예쁘죠? 오, 우와! 주셨네요. And limit B 두 개 일괄로 양도받은 겁니다. 얘는 뭐지? 오, 문같이 생겼는데? 이거는 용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And 단체 엽서랑 눈이 마주쳤습니다. 짜잔! 19.99 태산이 일본 미공포. 이거 봐요. 홀로그램 너무 예쁘고 이런 거 한국에도 되죠. <laughs> 이렇게 해서 메루카리깡 끝! 안녕! 안녕하세요. 세 개. 서비스로 온 돼지. 어? 이거는 띵동제 자작곡 카세트 테이프인데 그냥 모형이에요. 안에는 바다가 보여. 오, 대박. 진짜 카세트 테이프처럼 생겼어. 태산이는 네가 생각난단 말이야. 마지막. 성우 Y랑 이한이 하우 엘보. 이렇게 해서 끝! 안녕.
뭐지? 달고대. 안녕하세요. 와.